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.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조금 이론적인 부분을 길게 설명드릴 수도 있을 텐데 한번 조금 눈으로 그리고 또 머리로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F 땡땡 X에서 Y로 가는 함수다. X에서 Y로 가는 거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자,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게 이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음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일 차 방정식이라고도 보여지는데, 자, x가 영이면, x가 영이면 y는 일이고, 그죠? x가 일이면 y는 삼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갑니다. 대응이 쉬워요. 그죠? 음, x의 값 하나에 대해서 y 값이 하나씩 정해집니다. 그래서 실수 x에 실수 y를 대응시키는데 뭐 대응관계 또는 대응 규칙을 나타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음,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, 자, 이런 대응 관계만을 밝혔다고 해서 이제 함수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 뜻하는 바를 다 얘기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저거 요거 보세요. y는 루트 x 빼기 일이에요. 이 루트가 여기까지 있는 게 아니라 루트 x까지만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러면 이거를 대응관계를 밝힌다고 한다면 f 하고서 x가 루트 x 마이너스 일로 간다 이렇게 봤을 때, 만약에 마이너스 일 같은 음수에다가요, 그 다음에 허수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루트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다? 이렇게 대응시킬 수도 있다는 인상이 주게 됩니다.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 실수 범위에서만 함수를 다룬다고 하기 때문에 어, 여기 있는 함수에서는 실수에서만 범위를 다룬다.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일은 이게 i잖아요. 허수기 때문에 이거는 허수까지는 다루지 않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이거에 대응하는 원소에 대한 그 집합을 설명을 뚜렷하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 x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. 어떤 x다? 양수 이상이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y는 x인데 x는 실수이다. 이렇게 명확하게 나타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y는 루트 x 빼기 일을 뭐 f 이런 식으로 나타내서 x 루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, 다음에 뭐 에프엑스는 루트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f가 정의되어 있는 집합과 f의 값이 속해 있는 집합을 밝혀주어야 비로소 완벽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정의역과 치역에 대해서 알려줘야겠죠. 그래서 음, 이 지금 함수에서는 이게 얘가 정의역이 되겠고 얘가 정의역이 될 거예요. 그래서 공역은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일단 루트 x가 영 이상이잖아요. x가 영 이상이라면. 그래서 루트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이상이겠죠? 음, 여기서 마이너스 일씩 해주면은 그러면 치역, 치역은 이렇게 되겠죠? y 마이너스 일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이 분명하게 나왔을 때는 함수가 정의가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게 똑같이 있겠죠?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한다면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 r일 것이고, 그리고 만약에 지금같이 이렇게 있으면 정의역은 x가 x는 영 이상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y는 x분의 일이다 그러면 정의역 자체는 x가 영이 되면 안 되겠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함수의 의미를 좀 더 의미 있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